자, 여기 스크린장 놀러 왔다가 빈방이 하나 있어서 영상 하나 간단히 올려드릴게요. 어제 제가 유튜브 엉터리 레슨으로 뭐 외회전을 하면서 팔꿈치가 쑥 들어와라 가르치는 사람 뭐 최악의 레슨가라고 이렇게 올렸습니다. 그리고 왜 그러냐면 골프는 이 착시가 굉장히 심한 운동이에요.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저는 이제 팔꿈치를 내회전 아니면은 뭐 팔꿈치 실제 외회전은 밖으로 나가는 행위입니다. 외회전이라는 건 안으로 들어오는 행위가 아니에요. 그러면은 잘 보세요. 저는 이 팔꿈치를 밖으로 내보낼 거예요. 내보낼 겁니다. 이걸 언제? 백스윙에 내보내는 거, 백스윙 때도 당연히 내보내야지만 다운스윙, 이제 백스윙이 끝났죠? 다운스윙 할 때 저는 이 채를 공 쪽이 아닌 이쪽으로 내보낼 거예요. 공 쪽이 아닙니다. 백스윙 끝나고 다운스윙 할 때 이 채를 저쪽으로 내보낼 겁니다. 그러면 화면에서 어떻게 보여요? 실제로 이 채가 저로 가는 것처럼 보이죠? 근데 저는 이 동작을, 밖으로 내보내는 동작을 잘 보세요. 밖으로 내보냅니다. 밖으로 내보내요. 내보내, 내보내, 내보냅니다. 내보냅니다. 그럼 어떻게 돼 있어요? 밖으로 나와 있죠? 근데 화면에는 어떻게 보여요? 안으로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죠? 이게 착시입니다. 착시. 채를 밖으로 이렇게 내보내도 몸이 왼쪽으로 회전을 하면 이 채는 들어오는 것처럼 화면에 보일 뿐입니다. 실제도 몸이 왼쪽으로 회전을 하면 이 채는 들어오는 것처럼 화면에 보일 뿐입니다. 실제로 저는 이렇게 되고 다시 어드레스로 들어가면 이 채가 이만큼 뒤로 가 있어요. 그래서 다운스윙은 공을 맞추는 행위가 아닙니다. 다운스윙은 이 채를 얼마만큼 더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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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는 행위가 다운스윙입니다. 아시겠죠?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. 골프는 레슨은 슬로우 모션을 보면서 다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전부 다 착시효과. 저는 분명히 이 손가락을 여기서 오른쪽으로 긋지만 오른쪽으로 긋는데 나는 이쪽으로 간다. 그러면 여기서 오른쪽으로 긋지만 오른쪽으로 긋는데 나는 이쪽으로 간다. 그러면 이 손가락은 어떻게 보여요? 왼쪽으로 오는 것처럼 보이죠? 이게 골프는 모든 게 슬로우 모션에서 그렇게 잘못된 동작 아니면 의도하지 않은 동작이 화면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거를 전부 다 이렇게 힙도 돌리고 허리도 집어넣고 팔꿈치도 집어넣고 뭐 수직 낙하하고 몸 팔팔몸하고 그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사람들 뭐 저보고 뭐 장사꾼이니 뭐 사기꾼이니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설명하는 사람들이 사기꾼이에요. 화면에 보고 전혀 엉뚱한 거를 진리처럼 포장해서 말한다. 사기꾼이잖아요. 아시겠죠? 정확하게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.